2025년 한 해가 지나고 블루베리 농사는 다시 새로운 준비를 시작합니다. 2026년에도 성공적인 재배를 위해 깨비농장과 함께 블루베리의 한 해 농사를 미리 살펴볼까요? 꽃샘추위로 인하여 냉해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꽃샘추위가 지나간 후 전정은 최종 마무리해주세요. 과도한 꽃눈은 착색 불량과 낙과, 수확 장기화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나무에 맞는 적정의 수확량이 중요합니다. 관수시설을 점검하여 파손은 없는지, 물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확인해주세요. 블루베리에 물이 오르기 전에 동해가지는 미리 자르고 살균해주세요. 자르고 난 다음에는 물이 오르는 시기에 블루마스터 S 플러스나 G와 같은 성장형 비료를 초기에 시비하여 블루베리를 잠에서 깨워 활력을 찾아주어야 합니다. 꽃이 피는 개화기에는 약제 살포를 멈추고 전체 꽃의 70에서 80% 이상 수정이 이루어진 뒤 방제를 해주세요. 5월은 열매를 키우는 시기입니다. 초록에서 연두색으로 변하는 2차 비대 시기에는 과분이 생겨 약제 방제로 인한 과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병해충 방제는 반드시 적기를 놓치지 마세요. 열매형 비료 12 전환기로 블루마스터 F12를 통해 크고 달고 단단한 열매를 만들어 보세요. 본격적인 수확 전 수확 바구니와 포장 자재도 미리 준비해 두세요. 수확 후에는 깨비 차압 예냉기로 열매의 온도를 빠르게 낮춰 열매 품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장마철에는 깨비 화분 아래 배수판을 설치해 과도한 수분 흡수를 막고 잦은 비로 인한 토양의 산도 조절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수확이 끝나도 수분 관리와 양분 관리는 더욱 중요합니다. 물을 줄 때 한 번에 충분히 적셔 토양의 충분한 수분 상태를 유지하도록 관리해주세요. 비가 오더라도 토양 상태를 직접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물을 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물관리는 뿌리 손상으로 이어져 생육 저하와 동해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가을은 꽃눈이 만들어지며 블루베리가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전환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뿌리가 급속하게 증가하는 10월에는 과습과 과건조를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양수분 관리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면 단풍은 인위적인 처리 없이도 자연스럽고 곱게 물듭니다. 겨울을 앞두고 본격적인 월동 준비에 들어갑니다. 눈 피해를 막기 위해 방조망은 미리 걷어주고 방풍망을 설치해 차갑고 건조한 바람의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올바른 전정을 위해 겨울에 있을 깨비농장의 전정교육을 참석하시거나 깨비농장으로 방문하여 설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전정 작업을 할 때는 장비 점검도 중요합니다. 전정 가위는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날이 날카롭고 다루기 편한 가위를 사용하고 눈 보호를 위해 보안경을 착용해주세요. 전정하면서 가위는 병의 전이를 막기 위해 알코올과 락스를 사용해 소독해주세요. 한 해 농사의 흐름을 미리 알고 준비하면 좋은 열매 수확과 블루베리의 성공적인 재배를 할 수 있습니다. 2026년에도 깨비농장은 블루베리 농가분들과 함께 한 해 농사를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